멘탈 관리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런 때가 있는 거죠. 여러분들도 어떤 그런 마음이 복잡할 때, 정신이 어지러울 때 그런 때가 있을 수 있죠. 좋았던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머리가 너무 복잡했고, 이거를 계속해서 이거를 하고 있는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은 열등감, 막 죄책감, 내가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. 여러분들 조언하고 싶은 게 취미생활이라는 게 정신건강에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취미라는 게 사실 너무 시간과 돈을 들여야 되는, 그래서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이제 생활에 치여가지고. 근데 투자하세요. 네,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. 작은 성취감들을 우리가 인생에서 계속 줘야 되거든요. 바쁘더라도 작은 것부터 좀 시도해보세요. 진짜 취미생활이라는 게 별거 없어요. 저는 지금 재봉틀이다, 피아노다 이런 거 샀다 그러는데 사실 그런 거 말고라도 제가 요새 33큐브도 해요. 33큐브. 그거 뭔지 아시죠? 달그락달그락 이거 막 이렇게 하는 거. 그것도 이제 유 선생님들한테 <laughs> 배우고 있는데 그게 막 고수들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덜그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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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은 한참 뒤에 이제 완성이 되는데 거기까지는 이제 제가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걸 하게 됐을 때 되게 성취감이 크더라고요. 이게 일상생활에서 되게 필요해요. 예. 그런 시간이 되게 의미 없이 지나가는 것 같지만 저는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장에서도 쉽게 불안해지고 초조해지던 그런 버릇들이 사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취미생활을 이제 하시라고 이제 조언을 드리는 게 이게 별거 아닌 거라도 인생에서 여유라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내적으로도 외적으로도 되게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취미생활을 아무 별거 아닌 거라도 하나씩 투자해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